LG전자 빌트인 김치냉장고 2도어 223L RSK21JVPL 좌경첩, RSK21JVPR 우경첩로 김치 보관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해보세요.
Artlist.io.
이 제품은 뛰어난 공간 활용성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방 인테리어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223L의 넉넉한 용량은 다양한 종류의 김치와 반찬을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 가족의 입맛을 만족시켜줄 것입니다. 특히 LG의 독자적인 냉각 기술이 적용되어 김치의 아삭함과 풍미를 오래도록 유지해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사용자가 손쉽게 조절할 수 있는 온도 설정 기능이 있어 각종 발효식품을 최적의 상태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이제 김치냉장고는 단순한 보관 용기를 넘어 여러분의 건강한 식탁을 지켜주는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LG전자 빌트인 김치냉장고로 더욱 맛있고 신선한 김치를 즐겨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